오늘은 달러 스마일 이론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이 이론은 경제가 너무 좋거나 반대로 심각한 위기가 올 때 달러 가치가 오르는 현상을 설명합니다. 경제가 활황일 때도, 그리고 위기가 닥쳐 모두가 안전자산을 찾을 때도 달러 수요가 급증합니다. 그래서 달러 가치는 이중으로 강세를 보이는 스마일 형태의 움직임을 나타냅니다. 이 현상은 국제금융시장의 유동성과 안정성에 매우 중요한 시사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
위기 상황이 심화되면 모든 금융주체들이 달러를 확보하려고 경쟁하는 현상이 나타납니다. 이때 달러 유동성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국제금융시장이 경색될 수 있습니다. 달러 유동성 부족은 신용경색으로 이어지며 금융기관과 기업들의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는 큰 문제를 초래합니다. 따라서 달러는 단순한 통화 그 이상으로 글로벌 경제 시스템에서 기축통화로서 핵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점에서 달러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.